아삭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는 콩나물 잡채의 비법은 바로 이거예요. 이모 셰프가 바로 알려줄게요. 먼저 설탕, 간장, 굴소스, 다진 마늘, 다진 파, 통깨, 참기름 넣고 양념장부터 만들어 채 썬 돼지고기에 양념장을 조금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 밑간할게요. 오늘의 주인공 통통 콩나물은 냄비에 물과 함께 넣고 뚜껑을 덮어 김이 나면 이 분 정도 있다가 불을 끄고 오 분 정도 뜸을 들여줄게요. 여기서 포인트! 익힌 콩나물은 절대 찬물에 헹구지 마세요. 체에 펼쳐서 식혀줄게요. 이러면 콩나물 머리에서 비린내도 나지 않고 줄기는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드실 수 있어요. 팬에 오일 두르고 양파 채 썰어서 넣고 볶다가 밑간한 돼지고기와 당근과 버섯 채 썰어서 넣고 볶다가 양념장도 넣어 간이 스며들도록 볶을게요. 재료들이 다 익으면 마무리로 익힌 콩나물, 남은 양념장, 부추 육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놓고 버무리듯 잠깐 볶아주면 완성이에요. 어때요? 아삭아삭한 식감이 느껴지시죠? 아삭한 콩나물로 만든 잡채라 한 접시 다 먹어도 칼로리가 낮아서 자꾸만 손이 가요.